안녕하세요. 차파는여자트럭파는김나원입니다. 날은 따뜻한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요. 체감 온도는 너무 춥더라고요. 환절기니까 항상 몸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알아보도록 할 트럭은요, 수산 7단 마이너스 크레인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대 4.5톤 골드 차량이고요. 수산 887 장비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2톤 크레인으로 승인되어 있는 인증 차량이고요. 차고지 증명도 필요 없으세요. 초장축 차량에 장비 올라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7년 10월 10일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8,457km 주행하신 차량이고요. 차량 옵션으로는 앞바퀴, 보조 윈치, 안전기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으로서는 내비게이션 거치형으로 하나 되어 있어요. 장비랑 차량 동일 연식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요. 탑시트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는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수산 7단 크레인 마이너스 차량 오늘도 알아보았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트럭 파는 김나원이 되겠습니다. www.차파는여자.com에서도 더 많은 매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